육덕인데요. 엉덩이가 육덕해지고 싶어요.
엉덩이 운동 해야 되니까 엉덩이가 살아있음을 확인하는 레깅스를 입어줘. 요즘 추우니까 패딩은 필수다. 아 맞다, 바지. 운동하기 전에 엉덩이 사이즈 한번 재주고 사십 인치가 머지 않았다. Hip abduction을 할 건데 이건 엉덩이 육덕을 원하는 사람한테 인기 만점이니까 보이는 순간 사수해야 돼. 자리 앉기 성공했으면 열다섯 개씩 오 세트 해줘. 패드에 허벅지가 떨어지지 않도록 가슴은 열고. 얘들아, 마지막 개수에서 멈추는 건 너네도 알고 있지? 가장 힘든 운동 한 가지만 뽑으라면 런지할 때는 앞다리에 힘을 실어 일어나야 돼. 열 개밖에 안 했는데 벌써 한쪽 엉덩이가 불타는 느낌이거든? 너무 힘들어서 포기하고 싶겠지만 짝꿍댕이 되면 안 되니까 바로 반대쪽도 해줘야 돼. 이번엔 윗 엉덩이를 채우러 가볼 건데 골반을 벤치 끝에 닿도록 해주고 꼭 껴안아 주는 대신 자면 안 된다. 발끝을 바깥쪽으로 돌려. 그리고 다리를 올려주면 되는데 허리에 힘이 들어가지 않게끔 해야 돼. 다섯 개만 해도 힘든데 꾹 참고 열 개 삼 세트 하자. 이렇게 세 개만 딱 삼십 분 했거든? 얼마나 펌핑 돼봤는지 확인해봤어. 육덕되기 쉽죠?